넣고 돌리고 빼주시면 이런 세미 포마드 스타일이 완성되게 돼요. 안녕하세요, 이지입니다. 오늘은 스피어왁스로 세미 포마드 스타일을 한번 해볼게요. 이렇게 넣고 최대한 많이 돌려주신 다음에 열어주세요.
There goes a sight from my soul.
그러면 이렇게 볼륨이 많이 살아나게 돼요. 이런 식으로 전체적으로 볼륨을 좀 과하게 살려줄게요.
There goes a sight, there goes a sight. Now there goes a sight.
이제 6대4 정도의 사선으로 가르마를 나눠주세요. 가르마 부분에 넣고 최대한 돌린 다음 열어주세요. 이제 이 양쪽 옆부분에 밋밋한 게 싫으시다면 똑같이 넣고 이번엔 반대 방향으로 돌려주신 다음에 이 굴곡진 부분에 열어주시면 이렇게 컬이 생기게 돼요.
I think it's all
이제 스피어왁스를 한번 발라줄게요. 손가락에 덜어주신 다음 하얀 게 없어질 때까지 비벼주시고 뒤에서부터 앞으로 전체적으로 구겨주시면서 발라주세요. 여기 앞부분을 좀 더 살리고 싶으면 넣고 돌리고 빼주시면 이렇게 볼륨이 잘 살아나게 돼요. 이 왁스가 소나무 진액 성분으로 만들어져서 다 바르고 나면 딱딱하게 굳게 돼요. 그래서 다른 왁스에 비해서 좀 더 고정력이 높은 편이에요. 이쪽 옆부분이 뜨는 게 싫으신 분들은 왁스를 발라주신 다음에 스피어왁스 뒷면으로 이렇게 눌러주시면 옆머리도 잘 눌리게 돼요. 오늘 스타일링한 걸 한번 요약해드리면 전체적으로 볼륨을 과하게 살려준 다음 6대4 부분 정도의 가르마를 나눠주고 이 가르마 부분 양쪽에 넣고 돌려서 볼륨을 살려준 후 스피어왁스를 이용해서 전체적으로 구겨주면서 발라주면 이런 세미 포마드 스타일이 완성되게 돼요. 오늘 스타일링 과정 중에서 어려웠던 부분은 이 영상 댓글에 한 번씩만 남겨주시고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하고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눌러주세요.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